오늘 예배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에 특별히 마음속에 예수님의 주시는 평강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홀리바는 그녀의 장막이다 라는 의미고요. 오홀리바는 나의 장막이 그녀 안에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동일하게 오헬이라고 하는 단어에서 유래되었는데 오헬이라고 하는 것은 천막, 성막입니다. 그들의 원래 근거지는 광야에서 살던 존재, 아무것도 없이 살아야 했던 노예였던 그들의 존재였던 인생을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사 가나안 땅으로 살게 하셨고 그들의 모든 필요를 채우게 하셨는데 문제는 만족하지 못하는 게 문제였습니다. 그들의 인생을 버텨주는 두 가지가 있었는데 언약과 성전이라는 두 기둥이었습니다. 그들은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야. 우리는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셔 라고 하는 생각 속에 그들이 늘 항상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성전이 있었고 이 시온성이 있는 한 우리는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생각 속에 죄악을 범하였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무너지게 한 것은 외부로부터 오는 적이 아니라 내면에서 일어나는 죄악이 그들을 무너뜨렸는데요. 그들을 무너뜨린 것은 무엇이냐면 만족 없는 삶이었다는 걸 알게 돼요. 오늘 22절 다시 한번 볼게요. 그러므로 이제 결론을 말하는 거죠. 어제 읽었던 내용들, 너희들 이런 이런 죄악을 지었지, 그래서 이런 일이 있을 거야 라고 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22절에 그러므로 오홀리바야, 남유다를 말하는 거지 않습니까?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는 네가 사랑하다가 싫어하던 자들을 충동하여 그들이 사방에서 와서 너를 치게 하리니. 사랑하다가 싫어했다는 건 뭐죠? 자신들의 삶에 만족이 없는 겁니다. 애굽을 사랑했다가 권태를 느끼고 애굽이 우리를 더 보호해주지 못할 것 같으니까 바벨론을 섬기는 이런 모습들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들 만족 없는 삶으로 인해서 이후에 23절부터 나오는 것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그 강대국으로부터 너희들은 앞으로 이런 어려움을 당할 거야 라고 하면서 말씀하시는데요. 24절에 보면 그들이 무기와 병거와 수레와 크고 작은 방패를 이끌고 투구 쓴 군대를 거느리고 치고 와서 너를 애워싸리니.
그들이 포위당하는 상황이 나중에 발생하죠. 그가 내가 재판을 그들에게 맡긴 즉 그들이 그들의 법대로 너를 재판하리라. 하나님은 공의로 재판하지만 이방 나라들은 무력으로 그들을 재판하게 될 건데 너희들을 성을 에워싸게 되고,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25절 보면 내가 너를 향하여 질투하리니 그들이 분내어 네 코와 귀를 깎아버리고 남은 자를 칼로 엎드려뜨리며 네 자녀를 빼앗고 그 남은 자를 불에 사르며. 지금 이런 상황이 언제 일어나죠? 이제 곧 있으면 일어납니다. 바로 시드기야 왕 9년 10월 10일 되던 해 이제 그들이 바벨론에 의해 포위당하죠. 그 상황이 어디에 나옵니까? 열왕기하 25장에 나옵니다. 그래서 바벨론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포위되게 되고, 그때 이 예루살렘이 4년 4개월 9일 동안 포위되니 그 예루살렘 성에 기근이 심하게 됩니다. 양식이 떨어지게 되죠. 그리고 드디어 바벨론 성이 무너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성읍은 비참하게 왕궁이 불사름 당하고 모든 집과 기인의 집이 불사름을 당하고 성벽이 헐어버리게 되죠. 그리고 시드기야의 눈 앞에서 두 아들을 죽이고 눈이 뽑혀가는 정말 끔찍한 일이 일어나는 그 사건을 미리 지금 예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일들이 왜 일어났다고요? 만족하지 않음이라고 얘기합니다. 메슬로우 동기 이론을 보면 이런 5가지 인간의 욕구의 범주가 나와요. 맨 처음 생리적 욕구인데요. 숨을 쉬고 물을 마시고 밥을 먹고 잠을 자는 어쩌면 원초적이고 당연한 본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이것을 사람들은 채우려고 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것이 어느 정도 채워지면 두 번째는 안전에 대한 욕구인데요. 사람들은 누구나 두려움, 불안, 혼돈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질서와 사회 제도의 체계 안에 안정적인 삶을 요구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회는 이 헌법이라고 하는 어떤 법과 조직에 의해서 그들 사회를 지키기를 원하는 것이죠. 세 번째는 사람들이 원하는 것은 소속감과 사랑에 대한 욕구인데요. 사람은 고독하고 고립되고 소외되는 걸 싫어합니다. 그래서 누군가와 함께 교제하고 그 교제로부터 기쁨을 누리기를 원하는데요. 그래서 사람들은 무슨 동호회라든지 무슨 스포츠 활동이라든지 그런 관계를 통해서 기쁨을 누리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나아가면 자기 존중의 욕구가 있습니다. 우리는 누군가 남에게 존중받고 싶고 또 남들이 나를 긍정적으로 인정하기를 원하는 사회적 지위, 그래서 그것으로 인해서 어떤 자유와 성취감을 느끼는 존재인데요. 마지막이 뭐냐면 자아 실현의 욕구입니다. 자기 본성, 자기의 잠재적 실현을 이루고자 하는 그 내면의 마음이 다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어쩌면 사람들이 살아가는데 삶의 방향성이 이렇다는 거죠. 기본적인 욕구가 채워지면 그 다음 안전, 소속감, 자기 존중, 자아실현 이런 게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은 한 어떤 사람으로만 특정 짓기보다 이 매슬로우 동기이론의 어떤 조직, 그러니까 국가라든지 민족도 비슷하지 않나 생각해요. 여러분, 우리나라가 어떻습니까? 1950년 한국전쟁 이후에 60년대까지 이 대한민국은 목표가 딱 한 가지였습니다. 잘 먹고 잘 사는 것. 그거 외에는 없었죠. 북한으로부터 국가가 내부적인 혼란 없이 외부의 위험 없이 그냥 잘 먹고 잘 사는 게 최고의 가치 아니었겠습니까? 근데 지금 시간 이 땅 대한민국은 어떻습니까? 먹는 것, 부요함, 그것을 넘어 이제 이 많은 사람들이 만족함이 없는 시대를 우리는 살고 있지 않으나 한번 생각해 봅니다. 자, 이것처럼 지금 에스겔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습니까? 만족이 없었어요. 오헬, 너희는 원래 장막에 거주하는 자다. 너희들은 원래 광야에 있었던 존재야. 그런데 끊임없이 주님께서 주시고 채워주시고 허락해 주셨지만 그들의 삶에는 진정한 만족이 없는 삶을 살게 되었고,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만이 아니라 바알도 아세라도 그모스도 이 많은 신들도 섬기게 되는 것으로부터 사랑하다가 싫어하는 자들이라는 표현처럼 사랑하지만 그 잠깐의 사랑 후에 버리는 그런 모습으로 인해서 지금 이런 어려움이 있게 될 거야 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여러분 에스겔을 읽으면 여러분 지금까지 계속해서 거의 4장부터 이제 계속 24장까지 계속해서 그들의 죄악을 얘기하고 또 하나님께서 이런 일이 있을 거야 얘기하고 계속해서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요. 선지서를 보면 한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선지서를 보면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보내서 하실 때 회복하시거든요. 모든 선지서의 끝은 반드시 회복, 위로, 소망입니다. 그런데 그 선지서의 끝은 회복인데 초반과 중반에는 뭐가 나올까요? 반드시 심판이 나옵니다. 반드시 그들의 죄를 일일이 열거하시고 그들에 대한 심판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들의 죄를 낱낱이 드러내시고, 그래서 그들은 원래 어떤 존재였냐? 살 수 없는 존재다. 너희들 이런 존재였다 라고 하시면서 반드시 심판 후에 소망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우리 시대의 진정한 위로는 단순히 귀에 듣기 좋은 위로의 말이 그를 살리는 게 아니라 우리의 인생을 살리는 것은 반드시 심판 후에 소망이 있듯이 우리의 삶은 돌이킴 후에 진정한 위로가 찾아오는 겁니다. 인생의 방향을 돌이키고 하나님 앞에 나를 돌아봄으로 그 회개의 삶으로부터 진정한 위로가 나오는 거예요. 이게 선지서의 모든 구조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이 시대는 어떻습니까? 값싼 은혜를 얘기하죠. 회개하지 않아도 용서를 얘기하는 시대. 돌이키지 않아도 잘 되고 잘 가고 있다고 얘기하는 시대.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선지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뭘 말씀하실까요? 우리의 삶 가운데 진정한 위로가 뭔가를 얘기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지금까지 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죄악을 정말 민망할 정도로 고개를 못 들 정도로 일일이 열거하실까요? 너희가 어떤 자인지를 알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 볼게요. 두 사람이 재판을 받는다고 해볼까요? 어떤 사람은 징역형을 재판받는데 한 5개월쯤 받았다고 해볼게요. 그런데 또 한 사람은 재판을 받는데 무기징역을 넘어 사형 선고를 받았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두 사람이 똑같이 감옥에 감금되어 있는데, 교도소에 있는데, 만약에 대통령의 특사로 그들이 사면을 받았다고 해볼게요. 대통령 특사로. 그러면 사형과 5개월형을 받은 사람 중에 누가 더 진정 기쁘고 감사하겠습니까? 사형을 받을 사람이 만약에 대통령 사면으로 나왔다면 그 사람은 훨씬 더 기쁘지 않겠습니까? <laughs> 이해가 되시나요? 자, 왜 심판 후의 소망일까요? 왜 선지자는 끊임없이 철저한 심판을 얘기하실까요? 우리의 은혜는 어디서부터 나올까요? 우리가 늘 우리 입술로 은혜, 은혜 하는데요. 우리의 은혜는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 때 은혜가 나오는 거예요. 나는 원래 우리의 인생이 지금 여기 서 있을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나는 원래 어떤 자였죠? 철저한 심판 가운데 멸망받아야 될 자입니다. 당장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오늘 여기까지도 올 수도 없는 자가 나예요. 지금까지 산 것도 하나님 은혜입니다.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이었고 내가 얼마나 큰 흉악범이었다는 것을 깨달아 알 때 은혜가 나오는 겁니다. 왜 레위기를 통해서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제사법을 얘기하실까요? 왜 레위기에 나오는 그 제사법으로 인해서 그 모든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피가 죄를 사한다 말씀하신 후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까요? 왜 레위기를 통해 우리에게 예표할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황소를 잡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큰 황소 한 마리를 잘 죽여서 피를 흘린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 피가 얼마나 흥건하게 적시겠습니까? 살을 각을 뜨고 내장을 꺼내고 태우는 그 일이, 여러분, 생명은 하나이기에 내가 원래 그렇게 죽어야 될 존재인데 나를 대신하여 황소가 그렇게 죽어지는 것을 그 눈으로 보게 함으로써 너희들의 죄가 얼마나 무섭다는 것을 깨닫게 하는 거죠. 그런데 오늘날 우리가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이 시대에 우리의 많은 사람들이 위로를 찾아 헤매고 있습니다. 교회는요, 힐링 센터가 아니라 킬링 센터 아닙니까? 죽는 곳이에요. 내가 죽고 예수로 사는 곳, 내가 죽어 예수 영광 나타내는 것인데 오늘 이 시대는 위로, 은혜, 소망만을 찾아요. 진정한 믿음은 뭘까요? 내가 죽고 내 안에 예수가 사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맡겨준 사명은 다 달라요. 남들과 내 사명을 비교하면 안 돼요. 여러분, 지금 에스겔은 어떻죠? 엘리야나 엘리사를 생각해 보세요. 기도했더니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요. 죽은 자를 살려요. 병자가 나아요. 그런 능력의 종들. 여러분, 이사야는요, 왕궁에서 예언했습니다. 히스기야 왕 옆에서. 지금 에스겔은 어디 있어요? 포로의 땅에서, 처참한 환경 가운데, 그발강가 운하공사 중에서 정말 그들이 처참한 절망 가운데, 이제 다음 24장에 가면 아내가 죽어요. 근데 슬퍼하지 말래요. 아내마저 죽는 이런 상황 가운데 에스겔은 그럼에도 예언을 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예언자들의 삶이, 사명이 다 동일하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스겔은 하나님 부르받은 선지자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사명이 다 달라요. 각자 살아가는 길이 다른 거예요. 우리의 삶 가운데 내 삶에 엘리야처럼 하늘에서 불이 내리지 않아도 나는 그래도 하나님의 사명자예요. 그래도 에스겔은 하나님 부르신 사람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지요. 예배하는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의 삶에 비교할 수 없는 것은 고유한 사명이 내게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만족하고 기뻐할 수 있는 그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만족을 잃어버릴 때 우리의 삶이 타락이 찾아오는 거죠. 그것을 끊임없이 오늘 본문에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31절에 내가 내 형의 길로 행하였은즉 내가 그의 잔을 네 손에 주리라. 32절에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깊고 크고 가득히 담긴 네 형의 잔을 네가 마시고 고숨과 조롱을 당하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오홀라의 형의 언니의 길, 그 북이스라엘의 길을 보고도 똑같이 그 길을 가는 너에게 똑같은 그 잔, 그 고난이 있을 것을 말씀하십니다. 왜 그런 일이 있었다고요? 35절 볼까요? 35절 밑줄 그으면서 읽으실게요. 시작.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네가 나를 잊었고 또 나를 네 등 뒤에 버렸은즉 너는 네 음란과 네 음행의 죄를 담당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음행은 하나님 없는 만족을 추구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들이 왜 이런 일이 일어났죠? 왜 그들이 바벨론, 앗수르를 그들의 보호자로 여기고 그들을 쫓아 살아갔을까요? 나를 잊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잊은 것은 곧 너 자신을 잊는 거죠. 하나님을 온전히 알아야 나를 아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지난 시간 수요 예배 때 여러분 에베소서를 지금 계속 묵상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기도하는 첫 번째가 뭐예요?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아는 것, 이게 세상 무엇보다도 소중한 것은 하나님을 알아야만 하나님의 그 풍성한 사랑을 깨닫게 되고 내가 얼마나 비참한 존재인지를 아는 것이거든요. 여기서 뭐가 나오죠? 은혜가 나오는 겁니다. 여기서 은혜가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결코 우리의 존재는 교만 덩어리의 존재가 되는 거죠. 만족 없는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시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마음 눈을 밝히시사 우리의 마음 눈이 밝혀져서 부르심의 소망이, 나를 왜 부르셨는지, 오늘 내가 왜 살게 하시는지 그 소망이 어떠한 것을 알게 하사 우리의 기업의 영광이 풍성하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 주신 이 은혜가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아 하나님의 영광이 어떠하심을 아는 이 새벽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